안녕하세요, 공대남편입니다. 오늘은 곡물발효효소 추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이모의 곡물발효효소 추천 제품은 어떤 특징과 장점들을 갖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제품 하이모 하이생입니다. 소화효소제란 무엇일까요? 소화효소제는 음식물에 들어있는 영양소의 분해를 돕는 효소를 포함하는 성분입니다. 소화불량 등에 사용되며 주로 여러 효소들이 포함된 복합제로 사용됩니다. 소화효소제는 음식물에 함유되어 있는 영양소들의 분해를 돕는 효소를 포함합니다. 각 소화효소별로 분해하는 영양소와 작용하는 기관이 다르며 하나의 효소가 다양한 영양소를 소화시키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소화효소는 아밀레이스, 펩신과 트립신, 라이페이스가 있습니다. 효소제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소화시키는 효소들을 동식물을 통해 생산하거나 추출해낸 것이 대부분입니다. 효소의 종류는 매우 다양하며 대표적인 효소 종류별 효소 효능과 효소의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판크레아틴, 주로 돼지의 췌장에서 만들어진 소화효소의 혼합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소화를 돕습니다. 비오디아스타제, 누룩 곰팡이를 배양하여 생산된 소화효소를 정제한 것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소화합니다. 프로테아제, 단백질을 소화시키는 효소를 총체적으로 말하며 유산균 등 미생물이나 동물에서 유래됩니다. 브로멜라인, 파인애플의 과즙 또는 줄기를 압착하여 추출한 물질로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를 포함합니다. 프로자임, 누룩곰팡이를 밀기울에 접종시켜 배양한 뒤 생성된 효소를 추출, 정제한 것으로 단백질을 소화시킵니다. 판프로신, 누룩곰팡이를 배양하여 얻은 효소로 단백질을 소화시킵니다. 셀룰라제, 섬유소를 분해할 수 있는 소화효소이며 인간에게는 섬유소를 분해하는 소화효소가 없어 필요할 때 사용됩니다. 판세라제, 트리코데르마라는 미생물을 배양하여 얻은 효소제로 탄수화물, 단백질, 섬유소를 분해합니다. 곡물 발효효소 추천 제품 하이모 하이생은 효소 함량은 높게, 당 함량은 낮게 구성한 현미를 효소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음식물을 소화, 영양분 흡수, 노폐물 배출의 과정에 꼭 필요한 효소라는 생촉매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건강에 좋은 음식이나 식품을 찾아 먹는 사람들 중에는 섭취한 만큼의 영양분을 모두 흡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몸의 생촉매라 불리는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서 효소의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음식물의 섭취와 소화. 우리는 단 한 끼의 식사에서도 건강을 생각해 영양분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려고 노력하지만 그만큼 효율적으로 소화시키기 위해서는 효소가 필요합니다. 영양분의 흡수. 효소는 섭취한 음식의 각종 영양소를 분해해 우리 몸에 효율적으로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노폐물 배출. 효소는 체내에 있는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곡물 발효효소 추천 제품 하이모 하이생의 효소 함량에 대한 정보입니다. 알파 아밀라아제 25,000 unit per gram 이상, 프로테아제 500 unit per gram 이상. 섭취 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한 정보입니다. 1일 2에서 3회 1회 1포를 충분한 양의 찬물 또는 미지근한 물과 함께 섭취하십시오. 뜨거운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열에 의해 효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본 제품은 섭취자의 신체 상태에 따라 반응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유통기한이 경과된 제품은 섭취하지 마십시오. 알레르기 체질이신 경우 성분을 확인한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질병으로 인하여 치료 중인 분은 섭취 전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십시오. 알레르기 주의 물질에 대한 정보입니다. 본 제품은 대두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하이모 하이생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믿을 수 있는 100% 국내산 현미, 미강, 대두 사용. 100% 국내산 현미, 미강, 대두를 철저한 원료 검수를 통해 발효합니다. 높은 효소 함량과 무설탕 발효로 당 함량은 낮게. 높은 효소 함량과 낮은 당은 프리미엄 효소의 기본입니다. 간편한 휴대성과 편리한 섭취. 개별 스틱 포장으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휴대하며 섭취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하이생은 황국균과 유산균으로 복합 발효를 한 제품입니다. 국내산 현미와 미강, 대두를 황국균과 유산균으로 복합 발효해 높은 효소 함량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이생은 높은 효소 함량에 더해 당 함량을 낮춰 프리미엄한 효소의 기본기를 갖춘 제품입니다. 하이생만의 특허증인 황국균 및 유산균 복합 발효 기술을 이용한 발효 효소식품의 제조 방법을 통해 믿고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곡물 발효효소 추천 제품 하이모 하이생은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고 섭취하기도 편한 환 형태로 개발된 제품입니다.
휴대도 간편하고 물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다른 효소 제품들 중에는 가루로 되어 있어 섭취 후 꼭 양치를 해야 하는 경우나 입맛에 맞지 않아 호불호가 있는 경우가 더러 있었는데 하이생은 환 형태로 개발되어 섭취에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하이모 하이생의 1포 용량은 3.5g이며 1일 2에서 3포씩 식전 또는 식후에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됩니다. 찬물 혹은 미지근한 물에 드셔야 하며 45도 이상의 온수와 섭취하시면 열에 약한 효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효소 제품에 모두 포함되는 부분이며 효소 제품을 섭취할 때에는 꼭 인지하고 섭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이생은 현미를 기본 베이스로 제조된 제품입니다. 현미에는 단백질, 미네랄, 아미노산, 칼슘, 각종 비타민 등 필수 영양소 22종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다양한 영양소의 섭취가 가능하며 각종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미에는 현미의 영양분 중 95%를 차지하고 있는 미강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하이생은 현미의 모든 영양소를 놓치지 않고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도록 현미 대 미강을 6대4 비율로 혼합시켜 발효시킨 효소식품입니다. 오늘 만나본 제품은 곡물 발효효소 추천 제품 하이모 하이생이었습니다. 너무 뜨거운 커피나 차는 효소를 위해 피해주세요. 장점: 100% 국내산 현미와 미강, 대두의 황금 비율, 자체적인 복합 발효기술 특허 보유, 높은 효소 함량과 낮은 당 함량. 한마디. 먹기가 편해서 좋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